Hola a todos. Ante todo quisiera agradecer a todos por su presencia en este seminario. En adición, un especial saludo al embajador de Colombia y también por la colaboración y apoyo a Kita y Motier. Gracias. 제 프레젠테이션은 한국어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프로콜롬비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프로콜롬비아는 정부 콜롬비아 기관이고요. 자국의 기업과 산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쉽게는 콜롬비아의 코트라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전 세계의 26개국에 저희 지사가 운영이 되고 있고요. 한국 지사 같은 경우는 2011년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콜롬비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역시나 그 태평양 대서양, 그다음에 북미와 남미 교차점에 있어서 전략적인 위치를 갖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출 플랫폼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현재는 47개국과 FTA를 체결한 상태입니다. 또한 한국과의 FTA는 내일부터 발효가 되고요. 코스타리카의 FTA는 8월 1일부터 발효가 될 예상입니다. 투자 기회에 있어서 전반적인 산업에 걸쳐서 투자 기회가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 중남미 국가에 비해서 굉장히 건실하고 안정된 경제 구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대외 경제 위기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디폴트를 선언한 적이 없습니다. 콜롬비아 인구 또한 굉장히 중요한데요. 4,800만 명, 거의 한국하고 비슷하고요. 하지만 토지는 11배에 달하고요. 이러한 그 생산 가능성 인구가 많아서 소비 시장이 앞으로도 계속 활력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별히 외국인 투자보호 평가에서 중남미에서는 1위를 등극을 했고요. 외국인 직접 투자자로서는 랭킹 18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콜롬비아 FTA 발효 이후 대콜롬비아 투자 혜택으로는 여러 가지를 꼽을 수 있는데요. 일단 최적의 투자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투자 보호 및 혜택에 관련한 기준을 확립했습니다. 내국인 대우, 최혜국 대우, 최소 대우 등을 부여했고요. 또 비즈니스 목적으로 저희 콜롬비아에 방문하시는 한국 분들에게는 입국 절차를 쉽게 용이하게 했습니다. 양국은 협정 발효 후 10년 내에 품목 대부분을 관세 철폐를 하게 되는데요. 이로써 한국산 품목들은 무관세로 저희 콜롬비아 시장에 진출이 가능하게 되었고요. 이에 따른 콜롬비아에서 투자 기회도 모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과 콜롬비아는 FTA뿐만이 아니라 투자보호협정도 이미 체결을 했는데요. 투자보호협정 같은 경우는 2011년에 발효가 됐고요. 추가적으로 이중과세 방지협정 또한 2014년에 발효가 된 상태입니다.
간단하게 콜롬비아 외국인 투자 환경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외국인 투자에 대해서 자국의 기업과 마찬가지로 공정하고 공평한 대우를 보장하고 있고요. 강제 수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원활한 자금 이동, 해외 송금이 가능하고요. 국방, 안보 분야, TV 방송 분야의 경우 외국인의 지분이 40% 초과 소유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제외한 모든 산업 분야에 외국인 투자가 개방이 되어 있고요. 또 원유, 광산, 금융 이외의 다른 분야에 대한 투자는 별도로 저희 콜롬비아 정부 승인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간략하게 대콜롬비아 투자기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 인프라, 에너지, 농업 관련 산업, 제조업, 서비스, 부동산, 그다음 자금 투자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인프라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인프라 투자 같은 경우에는 크게 철도, 공항, 항만, 도로, 막달레나 강의 운항성과 운송 인프라 개선 프로젝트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총 47개의 공항 인프라 개선 프로젝트가 있고요. 투자액은 9억 달러에 달합니다. 항만의 경우 항만 인프라 개선을 위해서 14억 달러가 투입될 예정이고요. 도로의 경우 170억 달러가 투입될 예정입니다. 도로 전체 길이는 한 7,000km로 예상이 되고요. 이 중에서 4차선 도로는 1,400km, 터널은 141개, 그 다음 고가교는 1,300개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네, 4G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콜롬비아는 인프라 자체가 조금 낙후되고 노화되어 있는데요. 이런 인프라를 선진화하고 개선하기 위해서 이런 4G 4세대 도로 사업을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인프라 프로젝트 자금 조달을 위해서는 재무부 소속 국가발전은행을 설립했고요. PPP 법률을 2012년에 개정을 했습니다. 또한 국가인프라청 안이에서는 민자사업 허가를 도맡고 있습니다. 보고타 메트로 프로젝트인데요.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한국 기업 측에서 굉장히 관심이 있는, 가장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프로젝트이고요. 올해 새로 보고타 시장이 부임을 했습니다. 실제로 이 프로젝트는 지하철로 이제 진행이 될 예정이었는데요. 새로 보고타 시장이 부임되면서 지하철에서 지상철로 디자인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PPP 사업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입찰 같은 경우에는 2017년 초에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투자액은 90억 달러입니다. 에너지 부분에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콜롬비아는 글로벌 에너지 구조 성과 평가에서 중남미 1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세계 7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발전 프로젝트가 진행 중인데요. 총 103개의 발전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고 설비 용량은 4,974메가바이트입니다.
13개의 송전 프로젝트도 진행 중이고요. 바이오 연료, 대체에너지 발전 가능성이 높고 태양열, 지열, 그리고 풍력 발전의 틈새 시장이 존재합니다. 농업 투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콜롬비아는 세계 제2의 하회 수출국이고요. 연간 12억 달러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제3위의 커피 생산국이고요. 중남미에서는 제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팜오일 또한 저희 콜롬비아의 가장 중요한 품목인데요. 이것은 세계 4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투자 기회를 말씀드리자면 양식, 코코아, 곡물, 가공품, 고기, 과일, 야채, 바이오 연료, 산림, 그다음 고무 등의 투자 기회가 보이고 있습니다. 제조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조업의 투자 기회는 농약, 비료, 자동차, 화장품, 원료, 플라스틱 포장, 금속 가공의 투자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특별히 제조업에 대해서는 풍부하고 숙련된 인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게 강점이고요. 또한 정부 차원에서 R&D에 대한 신규 투자를 장려하고 있고 세금 혜택도 있습니다. 현재 102개에 달하는 자유무역지대를 운영하고 있고요. 이 자유무역지대에 설립된 회사들은 세금 감면 혜택 등 여러 가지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서비스 분야에도 굉장히 많은 투자 기회가 있는데요. 콜롬비아는 중남미 내 제3위 IT 서비스 공급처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4년 후에 2,700만 명, 그러니까 거의 콜롬비아 인구의 절반 이상이 고속 데이터 통신망을 사용 가능하게 되고요. 이 분야 또한 전문 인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수출의 경우에는 부가가치세를 면세하고요. 틈새 시장 수출 기회에는 소프트 개발, 빅데이터, 혁신개발센터, 클라우드 컴퓨팅, SSC를 들 수 있습니다. 콜롬비아를 방문하는 관광객들이 지속적으로 발전함에 따라 관광 인프라에서도 굉장히 많은 투자 기회를 보이고 있는데요. 2015년 경우에 콜롬비아를 방문한 관광객 수는 440만에 달하고 있습니다. 국제회의 개최지로도 세계 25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2003년부터 2017년까지 건축된 호텔들에 대해서는 30년간 소득세를 면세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광서비스 부가가치세가 면세가 되고요. 현재 신규 호텔은 2010년부터 2015년까지 160개의 호텔이 새로이 오픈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캐피탈 펀드에 대한 투자 기회인데요. 중남미 내 네 번째로 PEF 산업 개발을 위해서 유리한 여건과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콜롬비아는 19개의 GP가 진출해 있고요. 에벤트 인터내셔널이나 아니면 빅토리아 캐피탈 등의 외국 회사들이 콜롬비아를 허브로 삼아서 중남미 역내 국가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제 프레젠테이션 여기까지고요. 지금 슬라이드를 여러분 앞에 있는 자료를 보시면 상당히 구체적으로 프로젝트가 열거가 돼 있는데요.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프로콜롬비아 한국지사로 연락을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